여름철 집중호우로 인한 침수 피해를 줄이기 위해 올바른 양수기 사용법을 알려드립니다. 연료탱크 뚜껑을 열어 연료가 충분한지 확인하고 부족할 시 휘발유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엔진오일도 적정한지 확인합니다. 흡입 호스와 토출호스를 단단히 고정하고 흡입 호스는 침수구역에 설치, 토출호스는 배출할 위치로 꼬이지 않게 정돈하며 풀어줍니다. 마중물 캡을 열어 물을 충분히 채워줍니다. 엔진 점화 스위치를 ON 위치로 돌립니다. 화살표 방향에 맞춰 연료 밸브 레버를 오른쪽, 초크 레버를 왼쪽으로 밀어줍니다. 냉각된 엔진을 시동할 때는 초크 레버를 왼쪽 위치에, 예열된 엔진을 재시동할 때는 초크 레버를 오른쪽 위치에 두고 시동을 걸어줍니다. 스로틀 레버를 왼쪽 방향으로 3분의 1가량 이동시킵니다. 시동 손잡이를 잡고 저항감이 느껴질 때까지 줄을 강하게 당겨 시동을 걸어줍니다. 시동 후 10초 이상 엔진을 예열한 후 초크 레버를 열린 위치로 천천히 이동합니다. 시동이 걸리면 양수량에 따라 스로틀 레버를 왼쪽, 오른쪽으로 서서히 조절하며 펌프를 가동해 토출되는 물의 양을 조절합니다. 배수가 완료되면 스로틀 레버를 오른쪽 끝으로 이동하고 엔진 점화 스위치를 off로 돌려 시동을 꺼주세요. 연료 밸브 레버를 화살표 반대 방향인 왼쪽으로 밀어주고 흡입 호스와 토출 호스 연결을 해제 후 배수 마개를 열어 펌프 안의 물을 전부 제거해주세요. 엔진 작동 중 배기가스로 인한 일산화탄소 질식 위험이 있으니 반드시 환기가 잘 되는 장소에서 사용해주세요. 엔진 가동 시에는 머플러 및 엔진이 뜨거우므로 화상에 주의해주세요. 엔진펌프 양수기 사용 시 흡입 호스와 토출 호스가 단단히 고정되었는지 확인해주세요. 침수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 양수기 사용법 꼼꼼하게 확인하고 미리 대비하세요. 안전한 여름, 광진구가 함께합니다.